왜 안 되는디? 안녕하세요. 켜졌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인사부터 하- 하겠습니다. 켜졌니? 안 뜨는데. 어, 켜졌네, 켜졌어. 으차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진짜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주세 방탄. 안녕하세요. 방탄소년단 진입니다. 아, 여러분들 제가 일 년 육 개월 만에 돌아왔습니다. 아, 카메라 앞에 서는 게 너무 오랜만이라 어떤 얘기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하나하나 <clears throat> 잘 열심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화면이 자꾸 돌아가네. 아, 나 때는 이거 진짜 기가 막혔는데 이게. 아, 씨. 제가 원래는 좀 더 잘생겼는데 아까 전역식 할 때 울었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막 눈도 붓고 사실 이 제 페이스 얼굴에 되게 자신감이 있는 타입이었는데 오늘 좀 자신감이 좀 덜하고, 그리고 우리 멤버들도 와서 축하해주고 너무 깜짝 놀랐던 게 저 회사 들어왔는데 이렇게 문 열고 딱 들어갔는데 모든 회사 구성원분들이 석진 전역 축하해 이러면서 진짜 막 이따만한 플랜카드랑 그리고 샴페인이랑 풍선이랑 꽃이랑 여기 꽃도 있는데 어, 이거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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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막 이런, 이런 것도 준비해줘가지고 어, 이제 가. 어이구. 아, 그래가지고 아, 너무 기쁘고 막 눈물도 나고 두 번 울었어요. 원래 안 울라고 했는데 제가 또 좀 이 군인으로서 이렇게 얘기를 하자면 제 후임들이 이제 저를 보내주니까 야, 너네 진짜 절대 울지 마라. 너네 울면은 나까지 우니까 절대 울지 마라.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저랑 같이 일 년 사 개월 생활하고 일 년 육 개월 생활하고 그런 친구들이 막 갑자기 막 저를 보내주는데 오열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와, 진짜 눈물이 안 나올 수가 없더라고. 또, 아, 제 입으로 말하긴 좀 그런데 제 군 생활을 진짜 잘했어요. 이 되게 뭔가 이렇게 막 그렇다기보다는 그, 그 이제 병사들은 용사라고 하고 그 위에 직급들 그 뭐, 뭐 하사, 중사, 상사, 뭐 소위, 중위, 대위 이런 사람들이 이제 간부라고 하는데, 간부랑 이 용사들, 병사들 화합을 제가 되게 잘 시켜서 제가 있던 중대 분위기가 되게 잘 만들었어요. 네, 제가 그 분위기를 잘 만들어서 갈 때 다 울고 이래가지고, 아, 뭔 얘기하는지도 까먹었는데 어쨌든 제가 오늘 두 번이나 울어가지고, 아, 얼굴 상태가 별로였다고 또 얘기를 하고 싶고요. 여러분, 그리고 저 전역했습니다. 진짜 일 년 육 개월 만에 이렇게 보니까 너무 어색하기도 하고 좀 더 잘생긴 모습으로, 에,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아쉽네요. 그리고 뭐 이 소소하게 자랑할 건데 여기 보시면은 전역해가지고 이게 다 허가 받았어요. 허가 받았으니까 그, 어, 저거 안 되는데 이런 분들은 네, 됩니다. 네, 되는 거예요. 자, 육군 용사상 이 만기 전역 잘 했고, 아, 그리고 제가 지금 <coughs> 군대에서 물건을 다 버려서 손톱깎이도 버려서 손톱이 좀 깁니다. 이해 좀 해주세요. 그래서 저 상 받은 것도 되게 많아요. 사단장급 상장도 한 두 개인가 세 개 받았고, 대대장, 대대장급 이렇게 표창 한 일곱 개인가 여덟 개인가 받은 것 같은데 군생활 되게 잘했습니다. 그리고 또 병장 김석진으로 또 받았고, 뭐 특이한 게 저희 부대에 저랑 제 훈련병 때 사십육 번이었고 사십오 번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 이름도 김석진이었어요. 저랑 같이 조교가 됐었는데 그래서 부를 때 병장 김석진, 병장 김석진 이러면서 두 번 부르더라고요. 처음에 틀린 줄 알았는데 재밌었지. 그리고 저 간다고 친구들이 롤링페이퍼도 써줬어요. 이거는 그 친한 간부님이 만들어준 건데 이 포스터 자체는 친한 간부님이 만들어줬는데 제가 진짜 인기쟁이라서 부대에서 너무 인기가 많아가지고, 아, 제 입으로 말하기 좀 부끄, 부끄럽긴 한데 제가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, 이거를 진짜 길게 빽빽하게 다 써줬어요. 사진은 제가 셀렉한 거고요. 그래서 애들이 절대 부끄러우니까 부대에서 읽지 말고 꼭 집에 가서 읽으라 했는데, 어, 여기서 몇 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제가 그 좀 낯가림이 많긴 한데 그래도 저희 대대장님하고도 친해져가지고 대대장님한테도 받았고요. 중대장한테도 받았고, 십일 중대의 빛과 소금이신 진 병장님, 함께 생활하면서 너무나도 행복하고 잊지 못할 추억이 생겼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티비에서 더욱 많이 뵙겠습니다. 저 티비 잘 안 나와가지고 유튜브로 봐주세요. 그래, 고생 많았고, 네, 마투임, 아니, 제가 또, 아, 또 마투임이 진짜 안 운다고 했는데 세상 떠나가라 우는 거예요. 아, 그래가지고 아, 갑자기 이제 안 울기로 했으면서, 아, 약속까지 했으면서, 그 친구들은 지금 일과 시간이라 이거를 못 보고 있겠지만 뭐 본다고 말은 했으니까 언젠가 또 보면은 너 때문이다 내가 운 거. 참 사실 마투임 아니고 맘마투임이에요. 그리고 보자, 하나 더 읽어볼까? 저랑 가장 오래 지낸, 보자 보자 보자. 아, 저랑 가장 제 옆자리에 일 년 이 개월 동안 있었던 친구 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단결 김석진 병장님, 불꽃 남자입니다. 이 친구 별명이에요. 군생활하면서 많이 얻어먹었는데 앞으로 못 얻어먹, 못 얻어먹는다니 아쉽습니다. 기억도 안 날 만큼 많은 것을 <laughs> 사주신 것 같은데 평생 잊지 않고 추앙하겠습니다. 어, 이런, 야, 이거 읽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. 걸그룹 얘기 써놨네. 와, 너는 진짜 못됐다 애가. 야, 너, 야, 씨. 자기 안부 전해달래 걸그룹한테. 야, 참, 너는 몰라요. 나, 나 지-, 연예인 친구 내가 세 명밖에 없다고 얘기했잖아 내가. 참 이런 애들은 너는 진짜 혼나야 돼. 그리고 보자, 나를 울렸던 친구. 아, 나를 울렸던 친구가 뭐 동기 거 한번 읽어봐야겠다. 석진이 형, 형 덕분에 잊지 못할 경험들을 너무 많이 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. 맛있는 것도 너무 많이 먹고 너무 좋은 기억들을 가지고 같이 집에 갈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중학생 때부터 정말 팬이었던 월드스타와 이야기도 나누고 같이 혼나고 같이 생활할 수 있어서 좋았고 영광이었습니다. 음, 전 혼나지 않았어요. 전 에이스였기 때문이죠. 어, 일 년 육 개월 동안 감사했고 영광이었습니다. 항상 응원하고 사랑합니다.
아, 참 추억이다 추억이야. 이제는 추억이 됐다. 저 이렇게 인기쟁이에요. 제가 제일 길어요. 다른 친구들보다. 잘했습니다. 집에다 걸어놔야지. 아, 오늘 울어가지고 얼굴 상태가, 아, 참. 그래도 일 년 육 개월 동안 너무 즐거웠고 정말 좋은 사람들 만나서 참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. 어, 그럼 이제 뭐 분위기 전환할 겸 페스타! 페스타 얘기를 또 해봐야 되는데, 아, 좋은 아이디어로 냈는데 욕을 많이 먹었더라고. 어, 그래서 그 뭐지 하고 이렇게 봤는데, 그 제가 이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. 이게 애초에 제가 초안을 들고 갔어요. 제가 시, 어쨌든 이번 페스타는 저 혼자 진행을 해야 되니까 좀 시월? 십일월? 이때부터 그 페스타 담당하시는 분께 혹시 이번 페스타 어떻게 진행이 되냐 물어봤었는데 진짜 솔직하시더라고요. 이미 다 해서 남아있는 게 별로 없다. 그래서 뭔가 아이디어가 있냐 이래서, 아, 그럴 줄 알고 내가 아이디어를 준비를 해왔다. 나는 free hug를 할 거다. 이랬더니 왜? 안 돼요. 이래서 어, 왜요? 이랬더니 아, free hug를 어떻게 진행을 하실 건데요? 그래서 저희 가끔 이렇게 페스타 할 때마다 어디 공원 같은 데 빌려가지고 뭐 하지, 진행하지 않냐. 그래서 그 장소에서 나는 free hug를 할 거다. 그래서 어, 그거 사람 몰려서 다칠 것 같은데 하면서 말렸어요, 저를. 근데 제가 한 한 달 동안 무슨 소리! 난 free hug를 할 거다! 이 free hug 팻말을 들고 나를 기다려주신 팬분들 모두를 안아줄 거다! 이러면서 거의 한 달간 우겼어요. 근데 회사 입장에서도 사실 또 회사 입장에서 어떻게 보면 또 제가 중요한 인물 아닙니까? 근데 나도 다칠 수 있고 사람이 많이 몰리다 보면은 또 분명 누군가 다치는 사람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해서 계속 설득을 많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럼 어떡하지, 나 무조건 free hug 하고 싶은데 했더니 이제 제안을 주셨어요. 그러면 free hug 말고 그 이렇게 좀 안전하게 한 명씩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실내에서 하면 어떡하냐, 아, 실내에서 하면 어떻겠냐라고 얘기를 해주셔서 솔직히 말해서 삼월인가 사월까지 우겼어요. 아니, 난 밖에서 free hug, 난 무조건 밖에서 free hug 할 거야. 나는 밖에서 하는 게 좋아. 이렇게 우겼는데 뭐 위험할 수 있다고 해서 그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선정, 아, 선정이란 단어 좀 그렇고 이렇게 당첨되신 분들을 이렇게 대상으로 허그를 하는 쪽으로 진행이 됐고, 그리고 회사에서는 아, 석진 씨 이제 바로 전역해가지고 다음날 해야 되는 건데 힘들다, 오십 명만 하자. 그래서 아니요, 삼천 명. 그래서 어, 어, 삼천 명은 뭐 못할 텐데요. 그래서 아니요, 삼천 명 했는데 또 그렇게 한두 달 싸우다가 석진 씨 그러면 딱 삼백 명, 삼백 명만 하면은 석진 씨 몸에 무리 안 가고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니요, 저는 최대한 많은 사람들을 안 해줘요. 이천 명. 그래서 이천 명 했다가 다시 와가지고 석진 씨 그럼 진짜 딱 오백 명, 오백 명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니요, 저는 무조건 최대한 많은 팬분들을 안아주고 싶습니다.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조율을 한 게 또 천 명인데, 어, 뭐, 이 응모 방식에 조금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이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저도 들었었는데 까먹었어요. 그래서 솔직히 그쪽 부분은 제가 신경을 잘 안 썼는데 이유가 있었어요. 뭐 당첨되는 방법이 어떻게 까다롭고 뭐 이런 이유가 있었는데 그 제가 잘 거기에 신경을 안 썼습니다. 죄송합니다.